오늘 이 시간에는 영생의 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해서 복에 대한 설교를 계속해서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첫째 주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의 임하는 축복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고, 세 번째는 정직한 자에게 임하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난 주일날은 성전에 오르는 자들에게 임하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 따라 순종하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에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복도 받아 누리면 살아가는 것이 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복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하고 그보다 더 소중하고 정말로 저와 여러분들이 포기하고 양보할 수 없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영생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영생의 복을 꼭 받아 누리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육은 무익하는 것이고 살리는 것은 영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왜 믿음 생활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그건 내 영혼이 구원받아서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의 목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 피할 수 없는 두 가지 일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면은 누구나 죽는다라고 하는 것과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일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문제입니다. 누구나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죽고 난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한 번 죽는 것은 정하니 지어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라고 딱 못 박아 정해놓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이 두 가지 일은 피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고 죽고 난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판이 어떠한 자들에게 심판이 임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이 임하는가? 아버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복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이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하여 죄를 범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그 죄를 숨기는 자가 되지 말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는 절대로 구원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멸망치 아니하고 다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꼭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심판받는 것이 육이 심판을 받는가 영이 심판을 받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 흙은 육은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고 그 신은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가서 내 영혼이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육체를 위해서 사는 삶이 되지 말고 너희 영혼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라라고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때를 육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되지 말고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은 우리의 육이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영이 심판을 받는 것이다. 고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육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섬기는 것이 아니고 영혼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잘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심판의 기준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심판의 기준은 우리가 잘 아다시피 선과 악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왜 사람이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사람의 본분대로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반드시 그 행위 따라 선악 간에 심판을 받기 때문이다. 구약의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내가 죽든지 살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는가? 이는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서 선악간의 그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여러분들도 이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사람의 본분대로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처럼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반드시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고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절대로 이 두 가지를 피할 수가 없는데 그 첫 번째가 심판이다. 그럼 우리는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어떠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영생의 복을 받아 누려야 되는가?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사람의 본분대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다. 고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빈부, 귀천, 남녀, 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나 죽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누가 더 빨리 죽느냐, 늦게 죽느냐, 이 차이일 뿐이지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기록하고 있는 이 솔로몬 역시 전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는데 사람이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모든 사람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정하여 두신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죽게 되면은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혼이 가서 선악간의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에스겔서 십팔 장 사 절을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근데 그 영혼이 선한 삶을 살았으면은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 있지만은 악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은 형벌을 받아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죽음 앞에서 어떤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가? 우리가 잘 알다시피요, 이 죽음 이후의 사건을 잘 말을 해주고 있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말씀인데, 그 말씀 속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다시피 이 부자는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탐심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대하여 부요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자색옷과 고운 옷을 입고 호화로이 연락을 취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 부자입니다. 이 부자가 이제 때가 되어져서 죽었습니다. 근데 이 부자가 죽고 난 다음에 어디를 갔는가? 음부에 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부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궁핍함과 가난함과 헐벗음과 굶주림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말씀 따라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사람의 본분대로 선한 삶을 살아서 어디에 임합니까? 말씀대로 낙원에 임하게 됩니다. 자, 죽음 이후의 사건을 잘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부자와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자와 나사로의 사건은요, 절대로 허구가 아닙니다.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죽고 난 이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고로 저와 여러분들은 부자처럼 탐심에 사로잡혀서 자기에 대해서는 부요하지만은, 그래서 날마다 좋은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을 취하면서 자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부요하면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요하지 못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자를 가리켜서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은 뭐라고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기록되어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까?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취하면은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누 것이 되겠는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취하면은 그 누구도 거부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숨쉬면서 살아가는 육체의 때를 육을 위해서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살아가는 자가 되지 말고 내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음, 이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이 죽음은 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음은 끝이 아니다. 죽음은 영원한 세계에서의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죽음은 길어야 칠십이요 팔십입니다. 그런데 죽고 난 이후에 그 삶은 영원한 삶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고 난 이후의 삶은 끝이 아니고 영원한 세계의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땅에 숨쉬면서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비록 이 거지 나사로처럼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호화로이 연락을 취하고 누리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해서 세상과 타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 이 영생의 복을 양보하고 포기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지 말고 이 거지 나사로처럼 이 땅에 살면서도 조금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이 영생의 복은 절대로 양보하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영생의 복의 어떤 복을 의미하는가? 영생의 복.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복이 있다. 근데 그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이는 저희의 행한 일에 따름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 숨쉬고 살아가는 동안에 어떠한 삶을 행했는가에 따라서 복 있는 죽음이 될 수도 있고 영원한 형벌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주 안에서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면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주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이 뭐예요? 계명들을 지키는 거예요. 계명을 지킬 때에 주가 내 안에 거한다. 고로 계명을 지켜 주 안에 거하는 자가 복 있는 죽음, 곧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명하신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주의 계명을 지킨 자들에게 영생의 복, 복 있는 죽음으로 갚아주신다. 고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저희의 수고를 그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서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죽지 않는, 즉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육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어리석은 부자처럼 그들은 영원한 형벌을 면치 못한다. 음부에 들어가서. 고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계명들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 계명을 함축해서 얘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함축해서 얘기하는 것. 누가복음 한번 볼까요?
십 장 이십오 절부터 한번 보십시다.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주 안에서 복 있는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이 율법사가 뭐라고 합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네가 살리라. 주 안에서 복 있는 죽음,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이요, 영생의 복이 얼마나 중요하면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는 삼 년 동안 사역하는 그 가운데서 이 복 있는 죽음, 이 영생의 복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이 사실을 막 제자들에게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이 공관복음에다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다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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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계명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 이것이 계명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육을 위한 축복을 받아 누린 것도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요셉처럼, 다윗처럼 그러한 복을 받아 누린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왜 그러한 복을 받아 누렸는가? 육신의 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 영혼 구원에다가 믿음을 맞춰서 영혼에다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계명을 지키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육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육의 축복은 당연히 따라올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그러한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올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절대로 이 땅의 복만 구하는 그런 기복적 신앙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 되지 말고 이 영생의 복에다가 여러분들의 믿음을 최우선을 두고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잘되고 또 이 땅에서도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그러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생의 복을 여러분 것으로 만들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복 있는 죽음을 맞이하는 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